여러분 입장하셨습니다.
아니 더럽게 안 뜯어지네? 잠깐만.
이제 착석하고 금사장 방송 들어와 주시면.
그래, 와가지고 그 유튜브 구독 좀 님들아. 좋아요도 한 번씩만. 음, 음, 음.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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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딱알세 아리가또네. 근데 확실히 진짜 내 이상형이 아니어도 노래 잘하면 되게 멋있어 보이는 게 좀 있다? 왜냐면 나 스무 살 때 진짜 쫓아다녔던 애가 너무 노래를 잘했어. 진짜 그거 하나에 내가 미쳤었어. 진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근데 나는 항상 말하지만 자기가 하는 거에 노력하고 집중하고 있는 남자가 좋아요. 직업이 있거나 대학생이어도 상관은 없거든. 근데 나 대학생 이제는 안 만나겠지. 왜냐면 나는 연하는 별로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잘하는 사람을 보면 당연히 좋게 보이죠. 그래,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난 지금. 그럼 나는 못생겨지는데 집중하면 매력이 있어 보이나? 너가 뭐에 집중하고 너가 뭐를 잘하냐에 따라서 다를걸? 승원님처럼 운동만 해도 좋아할 수 있어. 그게 그러니까 무슨 분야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지. 멋있긴 한데 너무 운동에 집착하는 사람은 어, 운동하는 사람은 좋아. 근데 운동에 너무 집착하는 거는 좀 힘들어. 금희님의 못생긴 기준이 뭐예요? 근데 저는요 눈이 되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얼빠인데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야. 그래서 제가 잘생겼다고 하는 사람 얘기하면은 애들이 저보다 물음표밖에 안 울어요. 채팅창에 미아핑 돼요. 미아핑. 저는 호감 가는 상 좋아하거든요.
얼굴 취향이 확실한 거 아님?
어, 그건 좀 있어. 아, 맞아. 내 얼굴 취향. 근데 진짜 존나 확실한 게 뭔지 알아? 슬기로운 의사생활 알아요, 여러분? 거기에 나오는 뽀글머리 파마한 중년 남성으로 나오시는 분이 계세요. 제가 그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김대명이었나? 김앤팔이 왜 나와? 이분이요. 제가 이분에 진짜 환장했었거든요, 한때. 존잘인데 살집이 있는 거는 상관이 없어. 왜냐면은 너무 내 스타일 피부 하얗고 흑발에다가 약간 붉은기 피부. 완전 내 이상형에 적합한 스타일. 그리고 푸근한 상, 곰상. 저 곰상 좋아하거든요. 마른 거 한번 보세요. 존잘이. 아, 제가 마른 거 봤거든요? 저는 마른 거보다 이게 더 좋아요. 좀 호감상이죠, 호감상.
이렇게 생긴 곰이라면 베어허그의 허리가 부러져도 안 낄 수.
어, 너무 좋아. 잘생겼어. 최고야. 진짜 곰이 나와버리네. 곰상을 좋아하는 거지 곰새끼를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곰돌이를 좋아하지 곰은 안 좋아해요. 처음에 막 사람들이 금희님은 이상형 중에 어떤 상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었어. 근데 내가 그때마다 항상 다르게 대답한 거야. 내가 그걸 나중에 알았어. 저요? 강아지상? 또 어떤 날 아 그래도 여우상? 어떤 날 공룡상 공룡상 이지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히 좋아하는 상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냥 잘생긴 걸 좋아한 거였어요. 저는 너무 그냥 사람이 욕망에 찌들어 있었던 거임. 그냥 잘생긴 게 좋았던 거임. 난 강아지상 공룡상 이런 게 또 소용없어. 그냥 잘생기면 끝이야. 아무튼 투수 평균임. 그래, 음, 그럼 그 그러면 그래 그냥 그렇게 그래 그렇게 살아. 알았어. 금사장 고라니처럼 생긴 사람은 여친 희망 있을까? 고라니처럼 생겼는데 잘생겼으면 희망 있어요. 무슨 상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고라니 중에서 제일 잘생긴 고라니면 돼. 잘생긴 두꺼비상. 아, 그건 조금 힘들긴 하다. 두꺼비상. 글쎄, 자, 잘생긴 두꺼비상. 어, 그러게 그건 조금 빡셀지도. 이런 분은 어떤가요? 보자. 노래 잘하는 사람은 완전 thank you지. 기타도 치... 여기는 베스트지! 얘들아, 베스트 중에 best of best지. 노래 잘하지, 목소리 좋지, 피지컬 좋지, 얼굴 잘생겼지, 동그라미 안경이 이렇게까지 잘 어울린다. 거기다가 내가 좋아하는 흑발에 피부 하얗지, 아주 그냥 best of best죠. 유부남인 게 이제 그, 예, 유부남인지 몰랐네. <laughs> 저 유부남인지 몰랐어요. 죄송해요. Nerdy? 어, 약간 nerdy 느낌? 엄청 좋아해요. 근데 얘들아, nerdy가 왜 좋은지 알아? Nerdy가 진짜 찌질하고 안 꾸미고 그런 nerdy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여자들은 잘생겼는데 자기가 잘생긴지 모르는 nerdy를 좋아해. 존나 잘생겼는데 사람들한테 다가가기 어려워해가지고 혼자 노는 그런 잘생긴 nerdy를 좋아하는 거야. 와, 투수 편견 지랄하지 마. 이게 무슨 투수 편견이야. 그랬으면 내가 바로 그냥 하나 골라 잡아가지고 벌써 그냥.
그럼 최소 외모평?
투수 외모평? 아, 근데 나는 내 주제에 남의 외모를 평가하기가 조금 미안해서. 양심이 나가 뒤졌구나 너네. 여자친구도 없고 여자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양심이라도 챙기는 게 어때? 그래, 나도 없어. 없으니까 같이 까는 거지. 일단 우리 할짝이가 보내준 팬심부터 까볼게. 음! 아니 근데 뭘 보낸 거임? 으차. 오! 받는 사람 넓적부리 금이님 뭐야? 죽고 싶니? <laughs> 칸이 이만한데 적혀있는 게 다섯 줄밖에 없어. <laughs> 일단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금휘님. 손편지를 적으려 했지만 심각한 악필인 관계로 투게더 글로 대신 올리겠습니다. 손 아파서 못 쓰겠음. <laughs> 노력이 부족하여 죄송합니다. 그리고 표지가 그려져 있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저는요, 님이 편지를 못 쓴 게 꼴받는 게 아니라 어, 이게 뭡니까? <laughs> 현실돈에 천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거 제가 투게더에서 봤었거든요. 이 문제 누가 관 같다고 했던 <laughs> 아니 누가 포장을 이렇게 합니까 선생님? <laughs> 아니 포장법이 너무 독특해요. 어, 나이키 신발인가? 신발인 것 같은데, 왜냐면 저한테 사이즈 물어보셨었거든요. 어떡해! 아, 너무 예쁜데? 진짜 나 흰 운동화밖에 안 신는 거 어떻게 알고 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되게 예쁜데? 어, 나 이런 스타일은 또 처음 신어본다. 신발 박스에 신발이 있네. 재미없게. 신발 박스에 신발이 있지 뭘 원하신 건가요?
그거 지드래곤이랑 콜라보한.
지드래곤이랑 콜라보한 거라고? 진짜? 진짜로? 이거 육십... 에? 어, 김영빈한테 자랑해야겠다. 신발에 존나 환장하는데.
여보세요.
영빈아!
왜 이렇게 꼴 받는 목소리로 왜요?
너 뭐해?
지금 잠깐 인터넷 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 아, 방송 중인데 내가 신발을 받았다?
네.
어, 근데 나이키랑 지디 콜라보한 거 무슨 신발인지 알아?
어, 저 뭐야, 파라노이즈 에어포스원 아니면은 건도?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 그 약간 어떻게 생겼어요?
어? 어? 희, 희, 흰색. 흰색에다가 그 위에 나이키 저...
혀가 길어요?
어, 길어.
어? 건도네?
어.
건도 받았어요?
그런 거 같은데? 이게 건, 건또가 뭐, 뭐, 뭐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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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예 다 흰색이죠?
어.
뭐야? 누가 줬어요?
노래방 투수가.
여러분들 저 사이즈 이백팔십이에요.
보여줄게. 나 근데 어떻게 보여줄지 몰라가지고. <laughs> 뒤로 가라고? 야, 근데 이거 예쁘다. 잘 쓰겠습니다. 이제 우리 진호. 뭐야, 진호도 나이키네? 어? 편지다. 주의! 금이를 향한 투수의 애정과 비틀림과 심술과 말장난과 깐족 그리고 개미 똥꼬만큼의 상냥함이 들어있습니다. 그래도 여시겠습니까? 안 열래. 똥꼬 발랄. 요즘 금슈빌님 덕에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여기까지 행복하게 읽었거든? 요즘 같은 시기에 웃으며 볼 수 있는 거대 조류는 매우 드무니까요, 이지랄. <laughs> 미친놈 아니냐. 어, 뭐야? 편지가 하나 더 있네? 일, 이, 삼, 사, 오. 아, 오천 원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아, 오천 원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약소하다며, 이거 뭐야? 약소하다 그랬잖아. 야, 조그만하게 접어놔서 몰랐어. 야, 잘못하면 버릴 뻔. 아, 이거는 뭐 가방이 같이 있구나. 이건 파우치로 쓰면 돼.
보름지기 투수는 선물에 함정을 섞어줘야.
어? 아! 어, 너무, 너무, 너무 고마워. 마스크. 나 이런 거 진짜 필요해서 천 마스크. 진짜. 감사합니다. 어? 야, 이거 괜찮은데? 야, 진짜 괜찮은데, 이거? 그리고 대망의 신발. 어! 야, 나 이런 색깔 한 번도 신어본 적 없다. 베이지색. 아, 저 베이지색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베이지색 신발은 한 번도 신어본 적이 없네요. 핑크 베이지 계열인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아, 이거는 진짜 좀 많이 마음에 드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잘 신겠습니다.
뿅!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 안 봐! 그래. 그럼 이건? 이것도 싫어? 그럼 보지 마세요! 이씨.